사장님 뭐 찾으세요?
네?
남의 서랍을 왜 뒤지십니까?
아, GPS.
집에 차에 있죠?
아, 차에 있어요?
네네네.
아.
GPS는 뭐 하시려고요?
예, 안녕하세요. 갑자기 물어보니 당황스러운데, 예, 뭐 우리 리얼로 가는 거니까, 예, 다른 건 아니고, 피치 못하게 농사를 중간에 이제 못 지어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네. 네.
지금 농사꾼들은 대부분 허리가 많이 취약한 사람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허리로 고생을 좀 하고 있고, 그것처럼 급격한 부상으로 인해서 중간에 농사를 뭐 중간 정도 왔는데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여러분들에게는 그 중간 장사꾼, 중간 상인, 그 나쁜 중간 상인 없애자, 중간 유통망이 없어져야 된다 우리나라는, 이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네.
그거 천만의 말씀이고 모르시는 말씀 하지 말아라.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고령화된 사회에서 내지는 이렇게 몸으로 하는 1차 산업, 농업 특성상 다 인부를 사가지고 돈으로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인부도 없고, 내 몸으로 직접 하다 보면은 피치 못하는 부상을 당할 수가 있고, 내지는 고령이어서 지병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뭐 에피소드니까, 이번 같은 케이스는 이따가 밭에 가가지고 제가 또 영상을 올리겠지만은 허리 수술로 인해서 마늘 잘 키우셨는데 중간에 포기를 해야 돼요. 이럴 때 뭐 농협에서 삽니까? 아니면 정부 수매를 합니까? 뭐 밭에 있는 걸 어떻게 할 건데요?
할 수가 없죠.
할 수 없죠? 그럼 이때 누구 찾아야 돼?
네.
중간 상인이 없으면 벌 갈아 내버려야 돼요? 여러분들?
<laughs> 마늘명가를 찾아야죠.
빙고. 이런 피치 못하는 사정에 저희같이 좀 젊은 이렇게 농업회사법인 또 유통망이 있다면은 저희가 어차피 농사를 하니까 농사 인프라는 다 있으니까 중간에 바턴 터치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농사를 이어달리기를 해서 마무리에 수확까지 저희가 합니다. 자, 이래도 중간 유통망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
있어야죠.
그래서 그 모르시는 말씀이고, 시골에는 특히나 이런 포전거래상이나 또 나 같은 농사까지 대신해서 지을 수 있는 유통망이 존재해야 된다. 예, 저는 뭐 그런 말씀을 하고 싶어요. 예, 그러면은 밭에 가서 과연 이렇게 잘된 마늘을 갈아내 뿌려야 되느냐, 부상으로 인해서.
네네. 네네. 네.
그냥 몇 천만 원 막 돈 넣었을 텐데, 자본이 들어갔을 텐데 그걸 중도 포기해야 되느냐. 누군가가 인수 프로그램이 있다면 중도 인수해서 이어달리기 해서 품질 좋은 국산 마늘을 만들어야 되는 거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올해 지금 밭 사기에는 좀 이른데, 이제 잘 아시는 이제 농사 지시는 분이 이제 허리 부상으로 인하여 이제 앞으로 생육 관리에 좀 힘들어 하시길래 제가 중간에 좀 인수를 좀 했어요. 마늘 생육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봄비가 안 오는 과정에도 지금 보면은 보세요. 뭐 생육 보시면은 15간 거리는 18cm고 조간 거리는 15cm, 15구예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마늘은 상당히 뭐 훌륭하다고 봐야 됩니다. 뭐 풀 관리도 괜찮 잘 된 것 같고, 지금 이제 비만 와주면 좋은데 비가 조금 애를 태웁니다. 지금 그 작년에 그 가뭄 사태가 또 떠오릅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요 성장엔으로 일단 추비는 하신 것 같은데 파랗게 보이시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솔루블을 쓰고 요분은 성장엔을 써요. 성장엔도 질산태질소입니다. 상당히 칼슘까지 들어있어서 좋은 비료로 저는 파악하고 있고, 지금 마늘 생육이 똑 고르고 뭐 상당히 괜찮아요.
그러네요.
예, 요 우측 밭까지 해서 1380평, 1320평.
네.
예. 그래서 마늘로는 상당히 훌륭하다. 저는 그렇게 파악을 하고요. 지금 오늘 그래서 이제 우리 직원들하고 흑색 썩은병, 테부코나졸과 아바멕틴, 또 충, 병충, 예, 아바멕틴으로 충과 균을 잡을 거예요. 거기에 며칠 전에 그 얘기했던 그 희토와 질산태 질소가 함유된, 예, 그 영양제 있었잖아요. 예, 그거로 1320평에 요거 그냥 살짝 건강하니까 한 1000리터 정도, 예, 시비를 할 겁니다. 밭 한번 이렇게 쭉 가면 view를 봐줘. 이렇게 하고 요쪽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생육 상태, 예, 서산에도 이렇게 훌륭한 마늘이 있다.
네네네. 제가 한번 볼게요.
예, 그 마늘명가는 사실 그래요. 마늘도 사실 건강한 마늘만 이렇게 취급을 하지, 예, 건강하지 않은 마늘은 저희는 유통을 하지 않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알겠어요. 저쪽 박 한번 찍어 볼게요.
예.
네. 이쪽은 아까랑 똑같이 15구고요. 예, 이렇게 밭 두둑을 높게 하셔가지고 물 빠짐이 좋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퇴비도 잘 하고, 예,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성장엔, 예, 그 추비 플러스 그거를 주신 것 같고, 마늘도 막 또 고르게 잘 됐죠? 예, 저희가 이후 관리 열심히 해가지고요. 예, 많은 수확량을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